바쁘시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. 스마트폰 소리가 점점 작아진다면 스피커 구멍이 먼지로 막혔을 가능성이 높아요. 이미 씹은 껌을 스피커 구멍에 꾹 눌러붙인 다음 떼어내면 먼지와 이물질이 함께 제거됩니다. 수도꼭지 손잡이가 고장났을 때 열쇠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열쇠를 수도꼭지에 올려놓고 나사로 고정하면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물의 압력을 이용해 봉지 안에 공기를 천천히 빼낸 다음 입구를 단단히 묶으면 진공 포장이 완성됩니다. 나무 막대에 고무줄로 숟가락 세 개를 묶으면 전구 교체 도구가 완성돼요. 이제 사다리 없이도 전구를 쉽게 설치하거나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면 비밀번호 휠을 돌려 빈 공간이 있는 위치를 찾고 그 빈 공간을 자물쇠 구멍에 맞춘 다음 해당 숫자를 눌러보세요. 각 숫자에서 삼을 빼면 원래 비밀번호가 나옵니다. 급할 때 정말 도움이 되는 팁이죠. 손가락이 다치지 않게 가는 끈을 이용해 고무링을 쉽게 끼울 수 있습니다. 끈을 반으로 접어 고무링에 통과시킨 다음 끈을 홈에 걸고 양쪽으로 당기면 고무링이 쉽게 장착돼요.